반갑습니다, 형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숲TV 생방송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숲TV 보시는 분들은 추천이나 즐겨찾기 부탁 좀 드리고요. 유튜브로 오시게 될 분들도 구독이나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샬럿 대 피닉스 경기 있습니다. 피닉스가 back-to-back입니다. 그리고 직전 경기 때는 이렇게 라인업의 변수를 좀 줬었어요. 라이언 던이나 플럼리를 주전으로 세우고 브래들리 빌이랑 너키치를 벤치로 보냈다. 근데 뭐 브래들리 빌은 이런 소식들을 뭐 미리 못 접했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좀 당황스러웠다, 그런 얘기를 하던데 어쨌든 간에 프로답게 본인은 본인의 몫을 다 하겠다, 무슨 역할이든 이런 식으로 성숙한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브래들리 빌의 활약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25득점 5어시, 야투율 거의 뭐 67%, 3점 6개 중에 3개, 절반을 꽂아 넣었습니다. 충분히 좋은 활약을 했습니다. 초반에 이제 오늘도 필라델피아가 엠비드가 없었는데 그랬는데도 피닉스가 약간 쫓겼단 말이에요. 보면 막 라이언 던 같은 애들 엄청 헤매고 막 그랬었는데 오늘 피닉스에서는 분명히 브래들리 빌이 마진도 플러스 12였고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상대가 샬럿이잖아요. 이제 상대 전적 같은 거 피닉스 상대로는 지금 최근에 이제 7연패 중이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샬럿이 10연패를 달리고 있죠. 공격이 그야말로 여기도 보이는 것처럼 공격이 최약체다. 근데 수비 같은 것도 은근히 뭐 되는 거는 같아요. 수비 같은 거 은근히 된다고 하는데 일단은 공격이 너무 안 돌아가고, 직전 경기 때는 라멜로랑 브랜드 밀러가 복귀를 했는데 라멜로는 합격점 주기는 어려웠었고 브랜드 밀러는 나름대로 잘했었습니다. 그래서 샬럿도 이제는 슬슬 좀 회복을 해야 되는 그런 시점에 있는데 피닉스가 사실 오늘 필라델피아 엠비드가 없는 그 필라델피아 상대하기 전까지 8경기 동안 1승 7패였거든요. 물론 뭐 상대가 조금 빡세거나 그런 것도 있었지만은 피닉스의 이런 멤버를 생각하면 이겨줘야 될 경기도 있었는데 어쨌든 피닉스는 안 좋았다가 이런 좀 특단의 조치를 취하고 나서 좀 그래도 할만한 팀 상대로 엠비드가 없으니까 필라델피아에 해주긴 했는데 일단은 저는 브래들리 벤치 간 건 나쁘진 않아. 근데 문제는 이건 부커거든요. 부커가 너무 올 시즌이 별로기도 하고 내일은 또 이제 back-to-back인데 제가 back-to-back인 거 이거 하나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피닉스 올 시즌 back-to-back에 제가 1승 5패다라고 했는데 전부 다 하자가 조금씩 있었어요. 첫 경기 이때는 일단 브래들리 빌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겼네요. 이 당시에 댈러스 매버릭스는 초반에 엄청 좀 갈피를 못 잡는 것도 있었습니다. 이때는 한번 이겨줬고 브래들리 빌이 없었습니다. 새크라멘토전 이때부터는 듀란트가 계속 없어요. 이때도 졌습니다. 이때도 듀란트가 없을 때요. 그 다음에 브루클린 상대로는 이때 부커랑 빌이랑 막 듀란트랑 다 있었거든. 브루클린이 많이 터져가지고 그래가지고 패배를 했네요. 자, 이때도 듀란트가 없던 시기입니다. 올 시즌 back-to-back일 때 거의 뭐 한 경기 빼고 브루클린 한 경기 빼고는 전부 이제 좀 이런 주전 핵심 선수들이 부커, 듀란트, 빌 중에 한두 명씩은 꼭 빠졌던 그런 시기였었어요. 그나마 지금은 전부 뛸 수가 있고 전력 상승 위해서 특단의 조치를 취한 시점이다. 상대인 샬럿도 뭐 홈이긴 하지만은 지금 기준점도 피닉스가 괜찮기는 하죠. back-to-back인 것도 있고 뭐 그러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 기준점이면 저는 피닉스를 봐야 될 거는 같아요. back-to-back이고 여태 좀 경기력도 좀 들쭉날쭉하고 그런 건 있지만은 저는 이거는 피닉스 사이드에다가 언더 쪽으로 그렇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워싱턴 대 휴스턴 경기 말씀드리면요. 자, 워싱턴은 지금 여기 오늘 라인업 상으로도 2번 자리에 캐링턴이 올라와 있습니다. 물론 브록던이 지금 부상으로 빠져서 그러긴 한데 저는 캐링턴이 부상으로 빠지기 전에 요즘에 컨디션이 좋았었다, 그런 얘기도 좀 들었었던 것 같기는 해요. 어쨌든 올라와는 있네요. 얘네들은 워싱턴은 그 미래의 코어 자원들을 키우고 있는 완전히 탱킹이고, 그 와중에 좀 벤치 자원들 중에서는 여기 뭐 브록던은 못 나오지만은 발렌슈나스라든지 뭐 코리 키스퍼트 이런 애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직전 경기는 다 못했었고요. 근데 얘네들은 이제 주전 이 젊은 라인업이 아무래도 경험치도 많이 쌓아야 되고 그런 시점인데, 지금 쿠즈마는 앞으로 팔려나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근데 직전 경기 때 쿠즈마가 가장 많은 야투를 시도를 하고 가장 많은 득점도 기록을 했더라고요. 뭐 본인은 잘했지만은 경기는 패배를 했고, 이거는 워싱턴의 어린애들을 키우기 위한 플랜에 좋은 그런 모습들은 아니기는 해요. 좀 베테랑들을 기용을 해가지고 최소한의 경쟁력은 보여주고 있다, 뭐 그런 상황이고, 자, 휴스턴은 요즘에 일단은 뭐 이 자바리 스미스 주니어가 4번 자리 원래 주전인데 빠진 것도 있고요. 타리 이슬이 다우풀입니다. 그래서 아멘 탐슨이 주전으로 올라와 있는데 사실 뭐 경기력이 좀 좋지는 못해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요즘에 휴스턴은 공격이 거의 뭐 되게 안 좋은 수준이고, 이 수비적으로도 보면은 이 수비 실점 자체는 굉장히 괜찮다고 나와요. 근데 상대를 최대한 못 던지게 해가지고 3점 막아낸 거나 야투 허용한 거나 전부 다 내용은 안 좋은데 결과물 자체는 좋다. 상대 팀을 최대한 못 던지게 하고 자유투 같은 거 많이 헌납 안 하고 기회를 적게 허용하는 것들, 그런 점에서 나름대로 이런 것들이 좀 보이는 것 같기는 해요. 한마디로 요즘에 휴스턴은 공격 야투 성공률도 안 좋고 야투 방어율도 좋지가 못하다. 이게 일단은 보이는데, 근데 워낙에 워싱턴은 좀 규격 이하의 팀이긴 합니다. 뉴올한테도 서열 정리 당한 거 보면은 NBA에서 가장 밑에 팀이거든요. 근데 이게 요즘에 밴블릿은 제가 못한다는 얘기를 많이 했는데, 제일런 그린이 요즘에 두 경기 동안 나름대로 봐줄만 하거든요. 외곽이라든지 뭐 인사이드 파고 들어가지고 창출하는 거라든지 그런 면에서는 제일런 그린도 역할이 있는 편이고, 아멘 탐슨은 제가 있으면 무조건 플러스다 이런 얘기 많이 했었습니다. 자바리 스미스 주니어가 없는 것도 크게 두드러지진 않는 것 같고, 개인적으로 이거는 또 휴스턴이 여전히 이제 공격 리바운드 같은 부분에서는 최고예요. 뭐 얘네들은 워싱턴을 리그에서 오펜을 가장 많이 따이는 팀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체급상으로 좀 밀어보겠습니다. 요즘에 휴스턴이 좋지는 않은 시점이지만 나는 개인적으로 워싱턴이 너무 못한다고 본다. 그래서 오펜도 많이 따고 워싱턴이 기회 자체가 좀 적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휴스턴의 기조를 좀 더 볼게요. 요즘에 확실하게 이렇게 언더팀인 양상들이 보이고, 저는 언더에다가 huge side 10.5라는 정말 큰 기준점이긴 한데, 그래도 이건 나는 워싱턴 플랜을 못 볼 것 같아. 자, 그리고 다음 댈러스 대 레이커스 경기인데, 자, 댈러스는 여전히 지금 돈치치랑 어빙이 앞으로 이제 돈치치는 계속 결장하고 있고, 어빙도 한 2주 동안 좀 경과를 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허리 쪽에 아마 디스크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 중장기 결장이 불가피하다, 약간 그런 상황인데, 자, 돈치치랑 어빙이 동시에 없는 댈러스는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었어요. 여기도 오늘 것까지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작년부터 해가지고 돈치치랑 어빙이 동시에 결장한 경기들에서는 얘네들의 평균 득점이 굉장히 저조하다, 네, 이런 말씀을 드렸었고, 오늘도 초반에 멤피스 상대로 이기고 있다가 전반전에 결국엔 역전을 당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멤피스한테 마행까지 당하기도 하고, 중간에 이제 개포드가 발목 부상으로 나가기까지 하고요. 손실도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그래서 댈러스의 상황이 좋지 않다는 건데, 그래도 나름대로 뭐 여기는 탐슨이나 워싱턴한테 힘내준다든지 라이블리가 뭐 수비적으로 지키고 있다든지 이런 걸로 버티는 면모는 괜찮은데 한번 이제 상대가 조금 불타오르면은 거기서 좀 벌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아무래도 이 정도면 공격 탤런트 자체가 돈치치 어빙이 없으면 댈러스는 크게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돈치치 어빙이 없을 때 크게 이제 좀 하락을 하는 점, 특히 득점이 많이 하락을 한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근데 오늘은 멤피스가 너무 많이 빠지기도 하고 댈러스가 지지난번 경기 때 세크 상대로 돈치치 어빙이 없는데도 122점이나 냈잖아요. 그래서 막 그렇게까지 엄청 신뢰할 정도는 아니었어. 근데 어쨌든 오늘 경기를 또 보니까 미천이 드러나기도 하고요. 홈으로 오기는 하는데 상대가 레이커스입니다. 요즘에 레이커스는 내용이 괜찮아요. 여기 있는 것처럼 공격도 괜찮고 수비적으로도 전 매번 맥스 크리스티 기용이라든지 DFS 같은 애들 영입해가지고 출전 시간 늘려주고 있다. 그리고 요즘에 리브스 얘기를 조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자, 오스틴 리브스 지금 뭐 여기 화면상으로는 그냥 농구 못하게 생긴 백인이잖아요. 요즘에는 여기 밑에 있는 기간 부상으로 며칠 빠지다가 복귀하고 나서 갑자기 헤어밴드 하고 막 수염 기르고 이러고 복귀를 했더라고요. 이 기간 동안 지금 활약이 이래요. 전반적으로 뭐 야투나 3점 같은 거 소폭 상승이긴 한데 특히 이제 어시스트 수치가 8.1로 최근에 굉장히 좋습니다. 더구나 시간도 많이 가져가는데 21.2득점. 사실상 지금 르브론 AD 다음 가는 공격 옵션이에요. 보조 리딩도 되고 자유투 삥뜨기 같은 기술도 있고 그래갖고 요즘에 리브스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커리어 대비나 올 시즌 평균 대비를 해봐도 특히나 요즘에 공격에서 영향력이 늘려지고 있다. 잘하고 있기도 하고요. 사실 뭐 레이커스 쪽을 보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댈러스가 back-to-back이긴 한데 은근히 또 back-to-back일 때는 뭐 4승 2패 정도로 많이 이겼지만은 돈치치랑 어빙이 없는 거 이거를 신경 쓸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이거는 저는 한창 이제 댈러스 경기 돈치치 어빙이 동시에 빠지면은 반대 뭐 강승부가 그랬는데 사실 요즘에 좀 겪어보니까 그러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기도 해요. value는 조금 낮춰서 저는 레이커스 사이드나 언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뉴올리언스 대 미네소타 경기 있는데요. 이 경기는 자이언이 복귀를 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잉그램보다 빨리 복귀를 한다고 하는데 동시에 이제 트머삼까지 아웃이 됩니다. 뭐 시즌 대비를 봐도 확실히 요즘에 잉그램도 없고 자이언도 없는 기간이 있어가지고 팀의 1옵션이었었거든요. 그 9경기 동안 야투를 48%, 3점 41.5%, 득점 24.7회입니다. 경기당 18개를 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야말로 지금 팀의 1옵션이었단 말이야. 물론 맥컬럼도 있고 하지만은 꽤나 이제 이 뉴올리언스에서 트머삼의 위치가 있었다는 건데 트머삼이 빠지고 자이언이 복귀를 한다. 물론 자이언도 좀 복귀 딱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많이 뛰지는 않을 것 같아요. 득점에서의 볼륨을 채워지지는 못할 가능성이 있어. 머레이도 지금 questionable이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뉴올리언스가 과연 트머삼이 빠지고 자이언이 들어오면은 팀적으로 플러스라고 할 수가 있냐? 저는 좀 애매하다고 보긴 하거든요. 물론 얘네가 최근에 이제 1승 20패를 달리다가 워싱턴을 두 번 잡으면서 전 일정이 너무 빡셌다는 소리를 했는데 어쨌든 다시 워싱턴 지나고 미네소타라는 빡센 팀을 만나는 셈이긴 하죠. 자이언은 이런 건 있어요. 이 친구가 미네소타한테는 좀 강력했다고 하더라고. 그 미네소타를 상대로 커리어 내내 8경기 동안 29.3점을 박았다고 합니다.
득점 같은 거 보면 27, 36, 43, 37 최근에 뭐 한 3, 4시즌 동안 굉장히 좋았었습니다. 야투율도 딱 한 번 빼고는 전부 다 50%가 넘었었고 요즘에 뭐 70% 이렇게 찍히더라고. 그래서 미네소타 같은 뭐 고베어나 그전에 뭐 타운스가 있던 이런 높은 팀을 상대로도 본인의 이런 역할들을 과시를 했다는 건데 뭐 이런 건 있기는 해요. 근데 아마도 내일은 자이언이 여기 있는 것처럼 긴 출전 시간을 가져가지 못할 거다. 그런 예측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자, 미네소타는 오늘 경기 이제 back-to-back이에요. 1승 3패로 back-to-back이 좋지는 못한데 이제 앤트맨이 오늘도 true 에이스다운 모습을 해줬습니다. 지난번 경기 때도 앤트맨이 혼자 고군분투했는데 아마 53득점 박았죠. 오늘도 에이스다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앤트맨은요. 문제는 이제 랜들이 아예 이제 클러치에서는 배제를 해버렸어요. 오늘 랜들은 출전 시간도 되게 짧았었고 너무 못하다 보니까 그냥 빼버리는 그런 수준까지 갔는데 참 이게 맞는 조각인가 싶어요. 돈테 디빈첸조도 이제는 뭐 주전으로 올라올 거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한데 랜들은 갈피를 못 잡는 모습이네요. 그래서 상황상으로 이거는 뉴올리언스도 이제 그 트머상이 빠지고 자이언이 길게 뛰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전력 손실이 있는 편이고요. 그냥 미네소타는 지금 앤트맨 말고는 공격에서 믿을만한 선수가 없습니다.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원래 이제 뉴올리언스 하면은 약간 템포 같은 것들 오버팀으로 보는 느낌이 있었는데 또 미네소타는 언더팀이기도 하죠. 주 득점원이 빠졌다든지 이런 거 생각하면 저는 언더라든지, 그리고 미네사이드를 보고 있긴 한데 back-to-back 미네사이드 요즘에 잘하지도 못하는데 보는 거 별로입니다. 그냥 이 경기도 어렵다고 생각이 돼요. 자, 다음 경기는 유타 대 애틀랜타 경기입니다. 자, 유타에서는 저는 키온테 조지는 없어도 된다고 보는 입장인데 대체자도 못해. 아이제아 콜리어도 얘도 좀 땡땡한 그런 포인트 가드긴 한데 딱히 뭐 패스 센스가 있다든지 그런 건 아니에요. 돌격대장의 역할을 해줄 수는 있다 그런 건데 야투도 너무 안 좋고 키온테 조지나 콜리어나 다 별로입니다. 옆에 있는 섹스턴이 그나마 나아요. 그리고 존 콜린스는 올 시즌에 여러 차례 제가 야투율이 좋다는 얘기를 많이 했는데 빠져서 아쉽고요. 클락슨도 벤치에서는 그래도 안 좋은 야투율이라도 득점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친구인데 빠지는 거 아쉽죠. 마카넨도 question mark 붙어 있습니다. 직전 경기 때 유타가 올랜도 원정 가가지고 콜린스, 클락슨, 마카넨 전부 다 휴식을 줬거든요. 근데 그날조차 올랜도가 시즌 최악의 경기를 하고 유타가 원정을 이겼습니다. 센사보가 막 27득점 받고 이런 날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유타의 나름대로 퀄리티를 볼 수 있었고, 자, 애틀랜타는 지금 이제 제일런 존슨이 빠지는 상황이죠. 요즘에 뭐 트레 영이나 제일런 존슨이 이런 부상 이슈가 살짝씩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여러 번 트레 영은 있고 없고가 물론 애틀랜타의 경기력에도 영향을 미치지만은 under over 영향력이 굉장히 크다고 했었고, 제일런 존슨은 얘가 있고 없고는 under over는 별로 영향력 없어요. 보면은 제일런 존슨이 없어지면 득점이 감소하는데 실점은 오히려 늘어나가지고 under over는 큰 차이가 없는데 그야말로 경기력으로 다 가요. 존슨이 없으면 득점 줄어들고 실점 많아지니까. 제일런 존슨이 없으면은 거의 팀적으로 한 15점가량이 손해예요. 심지어 이건 애틀랜타에서 트레 영보다도 높은 수치거든. 존슨이 없을 때 애틀랜타가 굉장히 좋지가 못했다. 제일런 존슨은 지금 애틀랜타에서는 얼굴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거슬리고요. 올 시즌에 그 제일런 존슨이 빠졌을 때 4번 빠졌다고 했는데 존슨이 빠졌을 때 경기들이 이래요. 그 가장 처음 빠졌을 때는 아마 애틀이 back-to-back이었었는데 그래도 세카한테 겨우겨우 승리를 했던 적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는 덴버 만나고 두 번 다 큰 점수차로 패배를 했었습니다. 최근에도 클파한테 크게 박살이 났었고요. 카와이 복귀전 썼죠. 그래서 제일런 존슨이 없을 때마다 애틀랜타는 약간 좀 못 볼 꼴을 봤다. 그런 것들이 생각이 나가지고 지금 유타가 사실 좀 애매한 시점이라고 보이거든요. 얘네들 경기 보면 3점이 좀 들어가고 하면은 충분히 괜찮아 보기에. 요즘에 수비 같은 것도 나름대로 찍히고 있기도 하고요. 캐슬러 같은 애들 요즘에 굉장히 좋죠. 특히나 애틀랜타처럼 림 어택을 많이 하는 팀, 이런 애들이라면은 캐슬러 마카넨의 높은 이런 림 수비에 좀 고전할 가능성도 있긴 합니다. 애틀이 좀 3점이 터져야 되는데 요즘엔 3점이 좋은 편도 아니에요. 거기다가 수비는 너무 안 되고 있기도 하고, 저는 지금 트레이영의 상태도 사실 좀 의심스럽거든요. 여기에 밑에 이제 버프킨이라는 선수가 원래 트레이영 백업인데 키우고 있는 어린 선수인데 시즌 아웃이 되기도 하고 트레이영도 쉴 수가 없어. 그러다 보니 좋은 이런 컨디션이 나오지가 않는다. 그런 것도 보여가지고 저는 사실 뭐 유타가 좋은 팀이라고 생각은 안 해요. 근데 좀 의외성이 있는 애들이고 그러다 보니 유타의 6.5 정도면은 프렌도 생각을 해봄직하다고 봅니다. 그만큼 제일런 존슨의 결장이 큰 것 같고 235.5는 저는 뭐 트레이영 있으면은 그래도 애틀랜타는 여전히 뛸 수는 있고 유타도 얘네들도 색깔 자체가 언더보다는 오버팀에 가깝죠. 특히나 상대가 애틀같이 빠른 팀이라면은. 자, 다음 경기 골스 대 마이애미 경기 한번 볼게요. 자, 오늘 마이애미는 일단은 back-to-back이고 2차 연장 혈투를 치렀습니다. 이거는 일단 마이애미한테는 굉장한 마이너스예요. 새크라멘토에서 골스 가는 게 거리가 멀다고는 할 수 없지만은 일단은 일정상으로 굉장히 빡빡하다. 그런 생각은 들고요. 자, 근데 골스도 지난번에 이제 두 경기 동안 3점이 대폭발을 했었습니다. 멤피스랑 필라델피아 상대로 3점이 두 번 다 50%를 훌쩍 넘겼었는데 바로 이제 다음 경기 세크한테 되게 못했었죠. 99점밖에 못 냈습니다. 골스도 여전히 얘네들 조금 한 번씩 3점 폭발해가지고 좋아진다고 한들 꾸준히 믿을 만한 팀은 아니다. 그런 소리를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골스한테는 요즘에 꾸준함은 안 보인다. 그냥 팀 자체가 이름값 대비 잘하지가 못하는 팀이야. 지금 쿠민가도 없기도 하고, 저는 사실 커리는 물론 얘가 잘 되는 날에는 3점 같은 거 꽂아주고 상대방의 이런 수비도 땡겨오기 때문에 공격에서 미치는 영향력이 있지만 수비가 너무 안 되잖아요. 그게 일단은 거슬리고, 팀적으로도 요즘에 슈로더라든지 힐드 이런 애들 사실 좀 자리를 못 잡은 것도 있고, 저는 골스가 지금은 좋은 팀이라고 생각은 안 해요. 골스를 아무리 깎아내린다고 한들 마이애미의 팀 상황도 너무 심각하다. 여기 밑에 버틀러가 지금 앞으로 한 6, 7경기 정도는 더 결장할 수가 있거든요. 구단 내부적인 징계, 이 친구가 대놓고 unhappy를 표출을 했다. 그런 걸로 징계를 했는데 버틀러 이탈 이후에 지금 유타한테는 학살당했었고 홈에서 내용이 너무 안 좋습니다. 마이애미가 오늘 심지어 4쿼터에 7분 때인가 그때 17점 차를 이기고 있었는데 그거를 역전당했잖아요. 이러다 보면은 팀 분위기가 씹창날 수밖에 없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여기에 있는 그나마 히로 정도 봐줄만 하고 요비치도 괜찮아요. 근데 하케스 같은 애들 지금 sophomore 징크스 제대로에다가 로지어도 이적했는데 별로고 아데바요도 지금 커리어 로우급이에요. 버틀러까지 없다. 자, 버틀러가 없을 때 마이애미. 요즘에 이제 버틀러가 또 많이 빠지고 있는데 버틀러가 없어지면 일단 득점이 6.6점이 감소를 하고 실점도 한 1.6점이 많아진다고 합니다. 이래가지고 종합적으로 버틀러가 없을 때 마이애미는 8.2점가량 손실을 보고요. 경기력 면에서 5점이나 언더로 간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관찰이 돼요. 나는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마이애미의 손실값이 너무 크다. 오늘 back-to-back이고 2차 연장 간 거 이런 것들 때문에 아마 거의 뭐 정상적으로 골스한테 맞닥뜨리지 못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거든요. 글쎄 이거는 골스의 역할이 중요해. 마이애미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 골스는 오락가락이 심하다. 그래서 과연 골스도 저점이 터진다면은 이것도 어떻게 될지 모르긴 한데 지금까지 나와 있는 이런 지표로 그건 어디까지나 예측이 좀 어려운 부분이고 아무래도 골스를 보는 게 옳고 언더 쪽으로 생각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언더 보는 것도 좀 수비가 이제 좀 구멍이 있는 골스 상대로 마이애미가 뽑아준다면 모르겠지만은 저는 마이애미가 좀 자멸할 거라고 보는 입장이라 가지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덴버 경기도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 경기는 제가 뭐를 좀 보여드리고 싶냐면은 보스턴이 지난번에 오클라호마랑 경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그 경기가 92점밖에 못 냈던 경기였었잖아. 자, 올 시즌에 이제 보스턴입니다. TM이 이제 본인들 보스턴이고 OPP가 이제 상대거든요. 쭉 보면 올 시즌에 보스턴은 단 한 번도 100점 밑으로 내려간 적이 없었거든요. 140점도 받고 이렇게 좋을 때도 있었는데 그냥 한 번씩 이렇게 104점 내고 진 경기라든지 올랜도 같은 극수비팀 만나가지고 역전당한 경기, 네, 이런 게 있지만은 저번 그 오클전 92점을 내고 패배를 했단 말이에요. 올 시즌에 단 한 번도 없었던 두 자릿수 득점에 그친 경기다. 그야말로 이건 되게 이례적이라는 소리입니다. 한마디로. 보스턴이 물론 요즘에 잘하는 건 아니에요. 대신에 뭐 그래도 수비 같은 거 좀 나아진 것도 있기도 하고 잘하는 건 아니지만은 본인들의 강점도 있기는 하다 이 소리인데, 저는 지난번 오클라호마전은 사실 1쿼터 때는 나름대로 달렸었고 2쿼터 때는 보스턴이 조금 벌렸었고요. 3, 4쿼터는 오클이 추격하는 양상에다가 되게 매 이제 포지션마다 서로 이제 전력을 다해서 수비하고 공격하는 신중하게 하는 접전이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너무 오래 지속돼가지고 점수가 너무 안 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템포 자체가 빠를 수가 없었다. 너무 신중했다. 둘 다 매 포지션마다 최고의 수비를 하려고 노력하고 이러다 보니까 되게 어려웠다는 생각이 있는데, 근데 오늘 상대하는 덴버는 그 오클만한 수비력을 보여줄 수가 없는 팀이잖아요. 지금 뭐 지표상으로도 지금 템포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공격도 많이 시도를 하는데 지금 수비적으로도 여기에 있는 야투 방어나 3점 방어에 비해서 실점이 굉장히 많아요. 한마디로 서로 간에 주고받는 게 많아가지고 공격 기회가 서로 간에 많다. 덴버는 그런 것들 때문에 좀 오버세가 많이 있습니다. 요즘에 뭐 덴버가 상대한 팀들도 사실은 오버팀이 좀 있긴 했었어요. 그 전에 뭐 애틀랜타, 유타, 디트랑도 달렸었고 클리블랜드랑도 달리고 이랬었는데, 사실 이제 최근에 샌안토니오랑 두 번 싸웠잖아요. 한 번은 홈에서 한 번은 원정에서 했는데 사실 이제 경기 내용이 좋지는 않았습니다. 홈에서는 아예 뭐 져버렸고 원정 가서는 연장 가가지고 뭐 뒤집고 이랬었는데, 사실 지금의 보스턴이라면은 오버가 그렇게 편하진 않아. 그래도 저는 양팀의 이런 공격에서의 재능들이라든지 그런 거 생각하면은 오버가 조금 더 맞아 보이고요. 덴버가 4.5씩이나 홈에서 프렘 받았으면 보는 게 맞을 거와는 같아.
저는 보스턴도 리스펙은 하는데 엄밀히 말하면 보스턴도 좋은 상태가 아니고 덴버 역시나 썩 좋은 상태는 아니라고 봐가지고 분위기상으로 덴버가 약간은 좀 땡기는 것 같습니다. 보스턴도 그동안 한 15경기인가요? 그 기간 동안 핵심 로테이션 8명이 여기 있는 주전 5명에다가 벤치에서 뭐 알 호포드라든지 샘 하우저, 프리차드 이런 애들이 정상적으로 가동된 적이 없었는데 지난번 오클전부터 해가지고 두 경기 연속으로 정상 로테이션이 가동되기도 한다. 뭐 이런 것도 있는데요. 저는 그거보다는 요즘 폼상으로 둘 다 별로인 점, 지난번보다 오버를 기대해볼만 하겠다, 이런 쪽에 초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스날 대 뉴캐슬 리그컵 4강인데요. 사실 이제 아스날이 좀 일정이 어려웠을 때 한창 헤맸었거든요. 요즘에는 최근에 되게 회복세에 있어요. 당장 여기 있는 것만으로도 쭉 보면은 이렇습니다. 최근에 13경기 동안 첼시와의 무승부를 시작으로 13경기 동안 9승 3무입니다. 되게 잘하고 있죠. 회복세고, 뭐 리그컵에서는 얘네가 힘을 좀 빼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뭐 4강에 오르기도 하고 우승도 노릴만은 하죠. 다만 지금 이제 아스날은 리그, 챔스, FA컵, 리그컵 4개 대회를 모두 이렇게 뛰고 있기 때문에 뭐 당분간 챔스는 없지만은 이 4개 대회를 모두 전력을 다하는 건 말이 안 되긴 합니다. 요즘에 뭐 제주스 같은 애들 5경기 6골에다가 뭐 리그컵에서는 9경기 동안 13골 박았다고 하더라고요. 지난번에 제주스가 크펠한테 해트트릭까지 받기도 하고 이때죠, 이때. 뭐 무득점으로 좀 고민이 많았었는데 이 친구도 회복을 많이 한 것도 있긴 하네요. 반대로 이제 뉴캐슬, 일단 이렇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만 해도 요즘에 굉장히 좋아요. 특히 EPL에서 5연승 달리고 있는데 5연승 기간 동안 15득점 1실점이었어요. 굉장히 좋았었고, 특히나 지금은 고든, 이삭, 조엘링톤 이런 공격진의 컨디션이 상당히 좋다, 이런 말씀 드렸었고요. 이제 알렉산더 이삭인데, 자, 이삭이 요즘 이래요. 최근에 리그에서 중간에 하나 골 못 넣은 경기도 이거 리그컵이었었죠. 지금 리그에서는 7경기 연속골에다가 이 기간 동안 9골 이어지거든요. 되게 그냥 폭격 중입니다. 그야말로. 직전 이제 리그컵에서 첼시전에서도 뉴캐슬은 나름대로 아스날에 비해서는 좀 신경 쓰고 나왔어요. 상대가 첼시인지라. 그리고 얘네들은 뭐 대회컵이 없기 때문에 좀 리그컵은 잘하고 싶은 것 같기도 해. 아무튼 뭐 아스날은 지난번에는 좀 로테도 꽤 돌렸었고 뉴캐슬 상대로는 라인업이 어떨지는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현재 결장 상황 같은 거는 아스날에서는 그 이제 사카, 은와네리 이런 애들이 부상이고 하베르츠도 좀 질병 이슈가 있었는데 돌아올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뉴캐슬에서는 그 이제 파비앙 샤르랑 기마랑이스가 결장을 해요. 자, 올 시즌에 이제 뉴캐슬에서 리그 출전 시간 같은 거 순서대로 줄 세운 건데 브루노 기마랑이스가 그냥 단독 1등이고요. 파비앙 샤르도 여기 있거든요. 얘네들 모두 수비와 중원에서 패스 줄기에 역할이 있는 애들이라 가지고 저는 뭐 두 팀 모두 타격이 꽤 있는 편이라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난 뉴캐슬이 조금 더 험난할 것 같기는 해. 자, 이것도 거슬리는 게 하나 있는데요. 지금 이제 상대 전적. 자, 일단 이렇습니다. 최근에는 뭐 뉴캐슬이 아스날을 홈에서는 두 번이나 잡고 그랬었습니다. 뭐 재작년에도 이렇게 한번 이긴 적이 있었고요. 근데 이게 지금 오늘이 아스날의 홈구장이잖아요. 이게 그 에미레이트 스타디움이란 말이야. 그 뉴캐슬이 아스날 원정 에미레이트 스타디움에서는 2010년 이후로 한 번도 못 이겼습니다. 여기 이제 오른쪽에 뉴캐슬이 언제 불이 들어오냐 그런 것들 보면은 안 들어오죠. 안 들어오죠. 그리고 이제 2010년에 한 번 이겨봤단 말이야. 그 기간 동안 아스날은 12승 1무였습니다. 홈에서 뉴캐슬을 상대로는 굉장히 강했다는 소리예요. 중간에 한번 이렇게 FA컵에서 연장 가가지고 이긴 거 있는데 이것까지 뭐 무승부로 친다면은 그러면 한 11승 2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상대 전적 상으로는 뉴캐슬 프렌조차 보기가 빡세. 제 생각은 요즘에 뉴캐슬이 폼이 워낙에 좋기도 하고 사실 이게 아스날 그냥 일반승 정배 사이드는 저는 별로 메리트가 없어 보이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이거는 프렌 쪽에 기대감이 있는 것 같고, 만약에 아스날을 생각을 한다면 햄무 같은 그냥 고배당 보는 게 나아 보여요. 나는 근데 그 와중에서도 요즘 분위기를 살펴가지고 차라리 아스날 햄무보다는 뉴캐슬 프렌 쪽 접근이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